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성공의 연성 네, 우선 저희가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저희 연성공 채널이 구독자 팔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연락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이제 구독자 팔백 명이라는 정말 값진 수가 되었는데, 지금 올해가 벌써 사월 이십이일입니다. 지금 촬영 날짜 사월 이십이일인데 어, 정말 진짜 바쁜 하루하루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저희가 열심히 살고 있고 그만큼 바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 어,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고 더 힘이 나게끔 이렇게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어, 심지어 이렇게 찾아오셔서 작업을 요청해주시고 정말 감사한 하루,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월달이 되면서 원래 삼월달까지는 이제 세차장이 좀 비수기 같은 느낌이었는데, 왜냐면은 주말마다 비가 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세차가 많이 없뜸했었는데 사월달 이제 날씨가 풀리면서 세차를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실 때마다 해주시는 말이 너무 잘해주신다, 그리고 너무 많이 기다린다.
그치?
좋은 것도 많고 안 좋은 것도 많은데 좋은 점은 잘해줘서 고마운데 잘해주다 보니까 너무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 그래서 대기창이 너무 많다. 그 너무 오래 걸린다. 이런 좀 안타까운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다 이게 많은 사랑을 주시고 관심을 주셔가지고 저희도 이제 많이 발전하는 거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저희 아트워시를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해주셔서 저희는 감사할 따름인데, 저희가 너무 차량이 많으면 사실 저희가 보통 십을 해드릴 걸 뭐 십이, 십삼, 십사, 십오 그 이상 해드리려고 하지만 그 이상 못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 외에 더 해드릴 수도 있지만 너무 밀려 있으면 그 기본적인 거 이상 못 해드릴 수가 있는데, 좀 그런 점에 저희도 더 어떻게 하면 더 잘 해드릴 수 있을까, 좀 그런 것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아트워시에 오셨을 때 이런 부분은 좀 더 신경을 쓴다 이런 부분이 있다면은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휴게실에다가 이제 그런 함을 만들어 놨는데 그 함에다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이렇게 뭐 불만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좋은 점 좀 보충했으면 좋겠다, 보완했으면 좋겠다 이런 사항을 적어놨으니까 거기다가 적어서 전화번호랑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제 피드백도 해드리고 뭐 이벤트 선물 같은 것도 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셨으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
음. 네. 그 이벤트 선물 같은 거는 어떤 게 있죠?
이벤트 선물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 뭐 생각을 많이 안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발수 코팅 서비스라든지, 그러니까 서비스를 더 해드린다든지, 아니면은 저희가 갖고 있는 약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약품들은 저희가 세차할 때 시공하지 않는데 저희가 다양하게 보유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나중을 위해서.
생각을 하시, 하시고 말아야죠. 네.
그래서 그런 거 있으시면은 뭐 원래 안 되는 거거나 아니면 시공에 포함이 안 돼 있는 옵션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저희가 또 해드릴 수도 있고, 아니시면은 저희가 굿즈 같은 것도 이제 계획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저 선물로 드릴 수도 있고요.
음. 예를 들면은 차량용 담요나 아니면 차량용 그 텀블러, 우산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에코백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만약에 아트워시 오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한번 이제 이벤트에 참여를 해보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산, 그러니까 우산, 에코백.
진짜 바쁘게 저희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정말 바쁘게 살아가고 있고, 그러니까 감사한 하루 속에서도 정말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거를 사실 저희가 이렇게 매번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매번 영상을 올릴 수도 없고. 근데 이제 ARTWASH, 아트 디테일링 이제 인스타 팔로우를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중간중간 스토리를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얼마나 열심히 살고 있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 그런 것들을 조금 뭐 보여드리려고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 저희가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은 ARTWASH, 아트 틴팅, 뭐 아트 광택 팔로우를 해주시면은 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더 빠른 소식을 접할 수도 있고요.
그냥 팔로우랑 구독을 해주시면은 이벤트 참여하실 때 더 이점이 있으시니까 그런 것도 생각 한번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채널명이 아트 디테일링에서 아트 위너로 바뀌었는데 어 이제 통합 아트 광택, ARTWASH, 아트 틴팅이 통합된 채널이 아트 위너라는 채널이 되는 거니까 앞으로는 연성공 아트 위너 이렇게 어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왜 아트 위너인지 간단하게 설명도 드리면은 저희 아트 워시 W잖아요. 근데 그 W로 좋은 단어가 어떤 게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뭐 아트 water, water도 있고 위너도 있고 뭐 아트 워, 전쟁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위너, 승리자, 약간 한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
아트워.
근데 저희는 이제 아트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 아트 틴팅, ARTWASH, 아트 광택을 통합적인 걸 어떤 거 하다가 아트 위너라는 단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로고 제작을 하면서 아트 워시를 로고 제작을 하면서 에이더블유를 그 상징으로 로고를 만들었는데 그런 로고가 너무 좋고 반응도 좋고 저희도 너무 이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에이더블유를 한 거죠. 이렇게 아트 위너.
네, 맞습니다.
네, 안녕.
네, 다시 한번 연성공이란 채널을 어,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이쪽 자동차 내외장 관리에서 저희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앞으로 하루하루 더 열심히 하면서 발전되는 모습을 어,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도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희도 천 명이 돼야 돼요. 빨리 천 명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일단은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